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긴 머리 셀프 스타일링을 해보겠습니다.
단발머리.
뭐 핀셋 드려요?
아, 나, 나도 자존심 때문에 장비 안 써야 되나?
에이, 하영씨 처음 하는데 도구 장착해요.
자,
잘한다.
잡아서 앞으로 쭉 밀면서 돌리고 얘를 이렇게.
그렇죠?
<laughs>
씨칼 드라이 쉬울 거라면서요, 다들. 앞으로 이렇게 갔잖아요.
예, 예.
그러면 여기서 그냥 이렇게 모양만 내준다.
아.
이렇게.
응? <laughs>
하영씨 평소에 고데기 자주 하는구나. 집에서 막 해요?
긴 머리 때는 진짜 자주 했었는데 이게 머리를 자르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더라고요, 오히려.
이거 뭔가 억울해.
어때요?
이거 뭔가 조건이 달랐어. 이 베개 자체는 네, 인정할 수 없어요.
<laughs>
머리 길이부터도 다르고 도구
오늘, 오늘 누가 이기신 것 같으세요?
다야.
인정.
아.
오늘 드라이 다들 어떠셨어요?
이렇게 안에 밖에 잘 구분 안 하잖아요. 근데 확실히 구분하고 하니까 훨씬 모양이나 이런 게 훨씬 잘 잡히는 것 같아요.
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. 안녕.
안녕.